네, 안녕하세요. 이번 시간에는 이 제주 반도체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겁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이십사 년도 일월달, 올해 일월달에 자, 이렇게 삼만 팔천 원대 자, 고점을 찍고 자, 그 이후로 일 년 동안 단 한 번도 상승 흐름을 보인 적이 없어요. 그래서 자, 이렇게 이제 고점에 물린 분들, 자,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이렇게 물린 분들 걱정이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지금 현재 가격이 지금 만 원도 안 돼요. 구천오백 원인데 자, 삼만 팔천 원에서 구천오백 원, 자, 거의 마이너스 삼만 원이죠. 자, 거의 마이너스 팔십오 퍼센트. 자, 이 하락률을 볼 때는 자, 어마어마합니다. 자, 이거를 내가 추가적으로 더 사야 되나? 자, 이런 고민하는 분들도 많을 거라고 생각을 해요. 그래도 다행인 거는 자, 삼성 같은 그런 종목이라면 한 번에 자, 삼십 퍼센트 급등하고 자, 이런 흐름이 없기 때문에 자, 이렇게 이제 물렸을 때 사실 대책이 없어요. 대책이 없다. 자, 근데 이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자, 오름세를 보이면 자, 이런 식으로 대시세 급등을 보이기 때문에 자, 여러분들이 이제 타점만 잘 잡아간다라고 하면은 충분히 자, 이 마이너스 팔십오 퍼센트라도 수익으로 탈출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 월봉 흐름을 보면서 말씀을 드려볼 거예요. 자, 월봉상 어떻죠? 자, 이천십오 년도부터 이제 이천이십삼 년도까지 자, 무려 팔 년 동안 자, 무려 팔 년 동안 계속해서 자, 이렇게 횡보하던 주식이 작년에 한번 이렇게 오른 겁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빠진 건데, 자, 제가 이제 이거를 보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자, 무려 팔 년 동안 이 매집을 해가지고 자, 고작 일 차 상승 한 번 나온 거예요. 자, 제가 볼 때는 이 차 상승도 충분히 나올 가능성이 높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자, 지금 계속해서 떨어지다가 자, 이 구간은 잘 보시면은 하단에 이평선들이 깔려있죠. 월봉상으로. 자, 이제 장기 투심선이 다시 한 번 더 매수세로 받아줄 거다. 자, 그렇게 되면 저는 다시 한 번 더 이 구간을 또 넘어가는 그런 대시세가 이번에도 나와줄 가능성이 높다. 그러면 여러분들이 최소한 앞으로 이백 퍼센트 이상 수익을 얻어갈 수 있다는 얘기가 돼요. 자, 그래서 지금이 오히려 기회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고요. 자, 뉴스를 보시면 제주반도체가 주가 급등을 자, 바닥에서부터 보이고 있는데, 자, 국민의힘 이끌 선장의 원희룡. 자, 지금 이 제주반도체가 올라오는 이유가 업황 때문에 오름세를 보이는 게 아니에요. 사실 원희룡 관련주로 어떻게 보면은 대선 테마주 성격으로 지금 이제 오름세를 보이고 있는 겁니다. 자, 이 제주반도체가 여러분들 이 원희룡을 필두로 해가지고 대선 테마주 그리고 자, 정치 인맥 관련주로 이제 부각이 되기 시작하면은 자, 이런 거는 최소 백 퍼센트입니다. 최소 백 퍼센트. 자, 이 내용이 언제까지 나온다? 자, 내년 사, 오월 달에 대선을 치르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이 내용 나와줄 거예요. 자, 일단 이 내용 하나만으로도 제주반도체는 자, 앞으로 오 개월 동안 상승을 할 수 있는 그 상승 모멘텀, 상승 모멘텀을 지금 얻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게 자, 바닥을 잡아갈 수 있는 절호의 기회다라고 지금 계속해서 강조를 좀 해드리고 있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 방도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자, 보시면은 자, 여러 가지 내용들을 제가 이제 말씀을 좀 해드리고 있는데, 자, 저는 여러분들 시장의 흐름은 우리가 직접 만들어갈 수 있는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구독자도 거의 팔천 명 가까이 이제 입장을 한 상태예요. 자, 제가 글만 올려도 이렇게 수백 명이나 되는 분들이 동시다발적으로 내용을 확인하고 자, 제가 드린 내용에 매수 동참을 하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이분들이 이제 동시다발적으로 동참을 하면 어떤 일이 생길까요? 자, 매수 화력이 여러분들 엄청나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화력 때문에 우리가 시장의 흐름 직접 만들어갈 수 있다. 원하는 방향으로 우리가 이제 만들어갈 수 있다라고 지금 강조를 좀 해드리는 거예요. 자, 여러분들도 이런 수익 충분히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큰 수익부터 작은 수익까지. 자, 누구나 이렇게 여러분들도 함께 할 수 있고요. 자, 보시면은 제가 이제 차트를 여러 개를 좀 띄워놨는데, 자, 이 하얀색 점들이 중요한 겁니다. 자, 이게 세력 타점이에요. 자, 제가 사용하는 건데, 자, 이 검정선 아래에서 이 하얀 점이 나오면은, 자, 이렇게 여러분들 급등을 하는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급등세를 보인다. 자, 근데 반대로 이런 식으로 위에서 나온다. 검정선 위에서 나오면은 그 다음에는 급락을 합니다. 자, 근데 이런 경우는 다시 또 오름세를 보이겠죠. 자, 이 지표들을 토대로 제가 정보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수익이 여러분들 충분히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도 이렇게 매일매일 수익을 낼 수 있습니다. 자, 이, 삼 퍼센트 단타를 매일같이 하시는 분들에게는 이 방이 여러분들 최적의 방이 아닐까 합니다. 자, 이번 주까지만 모집을 할 겁니다. 자, 상단 열어서 오공칠삼 삼오칠일로 숫자 칠 번이라고 남겨주시면은, 자, 바로 여러분들 이 방으로 초대를 좀 해드릴 거예요. 자, 이 방 꼭 입장하셔가지고, 자, 이 팔천 명의 매수 화력 여러분들도 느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내용을 좀 더 이어서 볼 건데, 자, 제주반도체, 자, 이 디바이스용 메모리 반도체 시장 공략에 박차를 가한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좀 전까지는 자, 정치 테마주 그리고 이 대선 테마주 성격으로서 내년 오월 달까지 상승 모멘텀이 생겼다라는 얘기를 말씀을 드렸는데, 자, 이런 이슈 외에도 사업적으로도 상승하기에 충분하다라는 내용이 나오고 있는 겁니다. 자, 이렇게 시장 공략이 박차를 가한다라고 하면은, 자, 매출 확대에 대한 기대감이 생기기 때문에 당연히 실적에 대한 기대감으로 이어집니다. 그러면 이게 주가의 상승으로도 연결이 된다. 자, 지금 이런 얘기가 나오는 이유가 정확하게 다음 분기, 다음 분기가 끝나는 게 언제죠? 일월부터 삼월까지 분기가 끝나고 나면은 사, 오, 유월 달. 자, 이게 이 분기인데 이때 일 분기 성적이 나오잖아요. 자, 근데 이때는 공교롭게도 대선 시즌과도 맞물립니다. 자, 실적에 대한 기대감과 이 대선 테마주로서의 기대감이 겹친다. 지금 겹치고 있다. 시기적으로 겹치기 때문에 주가가 상승할 수 있는 명분은 이미 만들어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런 흐름 때문에 자, 지금 현재 이 제주 반도체가 계속해서 하락을 하고 여기서 양봉을 이제 만들어주고 있지만, 자, 저는 이게 기회다라고 여러분들께 말씀해드리고 싶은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앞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세력 타점 말씀드렸죠. 이 하얀색 점, 이 검정선 아래에서 나오면은 급등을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현재 그 조건을 충족을 한 상태입니다. 충족을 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자, 급등세 나오기 전에 여러분들 바닥 꼭 잡아가야 되지 않을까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앞서 이 제주 반도체가 이 원희룡, 자, 원희룡 관련주를 이제 움직인다라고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렇게 되면은 우리는 이거 외에도 종목을 신경을 써야 되는 게 몇 가지가 더 있습니다. 자, 원희룡 관련주로 일단 언급이 되는 게, 자, 지금 보시고 있는 이 에스에이티, 자, 이 에스에이티 이 종목도 원희룡 관련주 중 하나죠. 그래서 이렇게 움직임에 이미 보인 바가 있고, 자, 지금 현재 마이너스 삼 퍼센트대 흐름을 보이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런 것도 여러분들 바닥에서 관심을 가지면 충분히, 자, 이런 급등세 우리가 이제 노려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거 외적으로도 또 다른 종목들이 있죠. 자, 보시면 이 파인디지털이라는 종목도, 자, 과거 원희룡 관련주로 이제 계속해서 움직임을 보이던 종목이에요.
자, 이런 것들도 마찬가지로 자, 하단에서 세력 타점 나와주고 급등이 나왔는데, 자, 아직까지 추가적으로 이 세력, 세력 방향 신호와 이 캔들이 지금 교차를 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의 여력이 더 남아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과매도권으로 빠진 종목들이 급등을 시원시원하게 하는 경우가 많아요. 그리고 자, 그리고 이 선을 기준으로 해서 지금 이만큼 빠졌다가 올라온 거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가 베이스라인이, 그래서 올라갔다가 여기서부터 상승을 시작을 한다라고 감안을 하면은 자, 최소한 오천 원대까지도 볼 수 있기 때문에, 자, 지금 이렇게 음봉이 나오고 있지만 여기에서 자, 추가적으로 오십 퍼센트의 자, 급등세 우리는 기대를 해볼 수가 있다라는 거죠. 자, 원희룡 관련주가 이거 외에도 더 있습니다. 지금 희림도 있고 누리플랜도 있는데, 자, 이 희림 관련주 같은 경우는 재건 관련주랑도 같이 엮이고 있죠. 자, 그래서 이런 종목들은 계속해서 우리가 체크를 하면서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고 좀 말씀을 드립니다. 자, 우리가 이제 제주 반도체를 이제 가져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자, 자, 이런 식으로 이제 관련주들을 같이 묶어가지고 여러분들이 거래에 참고를 하시면은 자, 수익 내는데 큰 도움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겠습니다. 자, 이어서 이제 지수 흐름도 살펴볼 건데, 자, 코스피 흐름 보면은 금일 여러분들 상승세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금일 이제 일 점 삼 퍼센트대 흐름을 보이고 있는 상황인데, 자, 이 강달러, 트럼프 당선, 그리고 탄핵까지, 자, 전체적으로 어지러운 정세지만 우리는 확실하게 자, 이런 테마 종목들 골라 잡아가면서 수익 만들어갈 수 있습니다. 자, 지금 현재 이 미국 시장의 영향을 계속 받고 있는데, 자, 머스크가 여러분들 대통령이냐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큰 영향력을 행사하는 걸로 확인되고 있습니다. 자, 시장에 대한 영향성은 계속 지속될 거로 보여지지만, 자, 트럼프가 자, 이십오 년도 반드시 해야 될 거로 자, 몇 가지를 지목을 했는데, 자, 모두 공통적으로 달러 약세가 되어야만 가능하다라는 거예요. 자, 이 부분을 볼 때 지금 가장 문제시가 되고 있는 이 강달러는 결국 해결되지 않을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증시의 점진적인 우상향을 충분히 우리는 이십오 년도부터 기대할 수 있다라고 좀 보여지고, 자, 당연히 이렇게 상승을 하면은 개별 종목들도 이에 따른 상승세 보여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에게 중요한 내용 하나 말씀드리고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에게 이백 퍼센트 상승이 전망이 되는 종목 하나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자, 현재 차트 흐름상 최저가 상태고 현재 대기업에서 인수가 될 거로 예상이 되는 종목 딱 한 가지예요. 자, 여러분들 대시세 종목으로 제가 준비를 했고요. 코스닥 종목입니다. 자, 현재 유명 투자 펀드사가 대량으로 매집을 진행하고 있고, 자, 내부자 거래도 확인이 됐는데, 자, 평단까지 확인이 끝난 상태입니다. 자, 이 내부자들도 현재 제가 볼 때 약손실 중이기 때문에, 자, 지금 우리는 여러분들 무조건적으로 마음 편하게 담아갈 수 있는 종목이고, 자, 우리가 소위 말하는 자, 이 세력들보다 저가에 담아갈 수 있는 기회라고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세 번째죠. 자, 에이아이 사업. 자, 지금 막 이제 에이아이 사업도 확장을 하는 과정 속에 있기 때문에, 자, 이십오 년도 충분히 이 부각 가능성 되게 높게 보고 있습니다. 자, 여기 실적표를 보셔도, 자, 지금 매출액 급증하고 있고, 자, 영업이익도 두 배 이상, 순이익도 무려 세 배 이상으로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주가는 어떻다? 주가는 여전히, 주가는 여전히 바닥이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십오 년도에 여러분들 나올 이슈가 한두 가지가 아니라는 겁니다. 자, 이 코스닥 종목 정말로 초대박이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차트 보시면은 엄청납니다. 자, 실적 대비 과대낙폭임도 분명하고, 자, 여러분들 이 종목 지금부터 이제 담아가면 세력보다 분명히 낮은 가격이기 때문에 자, 우리는 여러분들 기다리다가 뉴스가 나오면 그냥 그때 매도하고 나오면 돼요. 너무나도 안정적인 종목이다라고 좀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는 이 비공개 매집 자료, 자, 제가 정리해놓은 이 파일도 같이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선착순으로 보내드리고 있고, 자, 이 어려운 증시, 자, 제가 여기에 드리는 이 종목 딱 하나, 종목 하나로 여러분들 계좌 바꿔갈 수 있다라고 자신 있게 말씀 좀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 번호 있죠? 자, 오공칠삼 삼오칠 하나로 자, 매집이라고 매집이라고 자, 빠르게 문자 주시면은 제가 이 종목의 이름, 종목의 이름과 앞서 보여드린 이 비공개 매집 자료 바로 여러분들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